아, 예, 안녕하십니까. 한 주 동안 잘 지냈습니까? 아, 곧 오월도 푸르른 어, 계절이 이, 다가왔네요. 그죠? 어, 여러분들은 오월과 같이 전부 다 싱싱하고 푸르른 이십 대, 이십 대 초반이지 않습니까? 그죠? 그래서 좀 힘들더라도 좀 견디고 어, 그렇게 해서 무기력에 빠지지 말고 어, 더 어, 분발해서 어, 이 힘든 시절을 잘 견뎌서 어, 훗날 아, 더 좋은 음, 결과를 낳기 위해서 지금 아, 애쓰고 있다, 이렇게 예, 저는 믿고 싶습니다. <clears throat> 자, 저번 주에 우리가 부정사를 다 끝냈습니다. 그죠? 부정사는 크게 명사적인 용법으로 쓰이기도 하고 또 어, 형용사적인 용법으로 쓰이기도 하고 또 부사적인 용법으로 쓰이기도 하는, 하나로 딱 정해져 있지 않은 다양한 용법으로 동사가 다른 품사로서 활용되는 것을 to부정사라고 이렇게 배웠습니다. 자, 오늘은 거기에 이어서 준동사 두 번째 준동사인 to부정사와 더불어서, 더불어서 두 번째 준동사의 하나인 동명사를 배우게 되겠습니다. 여러분 교재는 육십팔 쪽이 되겠습니다. 오과 육십팔 쪽을 펴주시면 되겠습니다. 아, 동명사는 to부정사에 비해서 매우 단순합니다. 그래서 어, 두 시간에 걸쳐서 할 필요가 없고 한 시간 오늘로서 마칠 수가 있는 그런 쉬운 단원이 되겠습니다. 자, 왜 쉽냐 하면요. 이름 자체가 동명사 이렇게 되어 있습니다. 이 뜻이 뭐냐면 동사에서 유래를 했으나 그 쓰임은 명사다, 이런 의미에서 줄여서 동명사. 다시 말해서 동사에서 유래를 했으나 그 품사는 명사로 활용된다는 뜻에서 이름이 동명사 이렇습니다. to 부정사는 명사뿐만 아니라 형사, 부사 다양한 품사로 활용되기 때문에 정할 수가 없어서 이름이 그냥 to 부정사, 정할 수가 없다, 부정사 이렇게 말했다면 동명사는 정할 수 있기 때문에 동명사라고 딱 규정 지어놨습니다. 형태도 아주 간단합니다. 뭐냐면 동사 원형에다가 뒤에 ing를 붙이면 동사 원형이 됩니다. <laughs> 해석하는 방식은 명사로만 해석되기 때문에 to 부정사의 명사적 용법처럼 뭐뭐 하는 것 이렇게 해석하면 됩니다. 뭐뭐 하는 것 한 가지밖에 없습니다. to 부정사는 여러 가지 있었죠. 그죠? 뭐뭐 하는 것, 뭐뭐 할 또는 뭐뭐 하기 위해 다양하게 해석되지만 동명사는 딱 하나. 어떻게 해요? 뭐뭐 하는 것 이렇게 해석됩니다. 형태는 동사 원형 뒤에다가 ing를 붙이는 꼴로 되어 있습니다. 매우 쉽죠. 그죠? 자, 그래서 이 인물에 보다시피 그죠? 어, writing a book 하면 책을 쓰는 것 이렇게 해서 그죠? 이게 write에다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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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coughs> ing를 붙였습니다. 물론 원래는 이게 W R I T E죠. 동사 원형은 E to E인데 W R I T E 플러스 ing인데 여기 ing의 e 발음이나 write의 e 발음이나 같은 모음에서 부딪히면서 e가 탈락이 되고 ing만 남았어요. 그래서 writing a book, 책을 쓰는 것 이렇게 해석을 하면 됩니다. 뭐 이러면 여러분 알 수 있겠죠, 그죠? Speak, 말하다죠, 그죠? 말하다. 어, 너 speaking 연습한다 그러죠, 그죠? Speaking, ing 붙이면 어떻게 됐습니까? 말하는 것 이렇게 되겠죠, 그죠? Listening 그러면 듣는 것 이렇게 됩니다. 쉽죠? 다 여러분들 이미 어, 이 문법적인 개념을 모르고도 여러분 쓰고 있는 그런 말들입니다. Writing, speaking, listening. <coughs> 자, 그러면 to 부정사의 명사적 용법과 대동소이합니다. 그죠? 자, 약간 다른 특징만 몇 개 짚도록 하겠습니다. 어, 교재 육십팔 쪽에 문법 설명이 이 번이고요. 이 번 보면 이렇게 되어 있습니다. 제가 읽겠습니다. 동명사는 명사처럼 쓰이지만 명사와 달리 목적어를 가질 수 있고 관사를 붙일 수가 없다. 뭐 이런 얘기가 있는데요. 자, 그러면 동명사는 동사에서 명사로 쓰이는데 그러면 처음부터 명사였던 것과는 어떤 약간의 다른 성질이 있는가? 약간의 다른 성질이 있습니다. 그게 어, 제 표로서 유인물의 표로서 더 쉽게 해놨죠. 그죠? 예를 들면 어, 명, 원래 명사였던 것은 원래 명사였던 것은 목적어를 뒤에 끌고 올 수 없습니다. 그래서 꼽표. 동명사는 목적어를 뒤에 끌고 올 수 있다. 이렇게 제가 정리를 해놨죠. 그죠? 또 원래 명사였던 것은 관사를 앞에 붙여 쓰는 거지만 동명사는 앞에 관사를 붙여 쓰지 않는다. 이렇게 해서 제가 표로 간단하게 유인물에 정리를 해놨습니다. 자, 예를 들면 이런 얘기죠. 예문을 봅시다. 교재에도 있는 건 있습니다. Selecting the members 이렇게 했을 때 select에다 ing를 붙여 동명사를 만들었습니다. 그러면 selecting, 뽑는 것, 무엇을? The members, 회원들을 뽑는 것 해서 회원들을 이라는 목적어를 selecting이라는 동명사는 뒤에 따라 붙여서 쓸 수가 있다 이런 얘기입니다. 쓸 수가 있다 이런 얘기입니다. 근데 명사는 이렇게 따라 붙일 수가 없죠. 그런 문장은 잘 없죠. 또 그 다음에 일반 명사 앞에는 관사를 a, an, the를 붙일 수가 있어요. 근데 동명사 앞에는 a, an, the를 붙일 수가 없다. 예를 들어서 the producing of movies 이렇게 해서 producing 앞에다가 the 이렇게 붙일 수가 없다. 동명사 앞에 the를 붙일 수가 없다. 자, 이런 참고사항들을 유임해주면 동명사와 일반 명사와의 차이는 아주 작은 것이다. 요 두 가지 외에는 대동소이하다. 이런 얘기를 하는 겁니다.
<clears throat> 자, 그래서 연습 문제 육십팔 쪽에 너무 쉬워서 크게 설명할 게 없죠, 그죠? 육십팔 쪽에 한번 봅시다. I mind receive, receiving the employee training during the weekend 라는 예문이 하나 나와 있습니다. 그죠? 자, 여기서 마지막에 during the weekend 끝에 나오는 말 가로치고 일단 없다 보고 문장을 짧게 하면 I mind receive 또는 receiving the employee training 여기까지만 문장이 있다고 봅시다. 짧게. 자, 그러면 동명사는 어떻게 만든다? 즉 동사 원형 플러스 ing를 붙이는 거니까 여기서 답은 receive는 동사 원형이고 거기다 ing를 붙이면 receiving이 되겠다. 여기서도 마찬가지로 R E C E I V E에서 e가 날라갔죠? 왜냐? 아까도 W R I T E write에서 I, e가 날라가고 ing 붙어버렸잖아요. 자, 그래서 모음이 중복되기 때문에 중복되기 때문에 날아가는 것 뿐입니다. 그래서 I mind receiving 해서 receiving을 동그라미 쳐주시면 되겠습니다. 자, 해석을 해드리면 그게 유인물에는 유인물에도 있고 여러분 교재에도 오른쪽에 단어 콕콕에 있죠. 그죠? mind라는 말은 뭐, 네 마인드 좋네 하는 생각 이런 뜻도 있지만 동사로는 무슨 뜻이냐면 꺼리다, 전혀 생각이 다릅니다. 꺼리다 뜻이 다릅니다. 꺼리다 이런 뜻입니다. 그래서 I mind, 나는 꺼린다 이런 얘기입니다. I mind, 나는 꺼린다 이런 얘기입니다. I mind, 나는 꺼린다. 무엇을? Receiving, receive는 받다 아닙니까? 그죠? 근데 받다 이렇게 해석하면 안 되고 ing 붙였기 때문에 뭐 받는 것 이렇게 해야 됩니다. 그래서 나는 꺼린다. 무엇을 꺼려? 받는 것을 꺼린다 아닙니다. I receive, I mind receiving. 나는 받는 것을 꺼린다. 뭘 받을까요? The employee training을 받는 것을 꺼린다. 이런 얘기입니다. 그게 교재에 놨죠. 교재에도 있고 제가 유인물에도 써놨습니다. Employee training. 그럼 employee는 직원, 자주 나오는 단어죠. Training은 우리 트레이닝 한다, 트레이닝 한다, 운동 같은 거 트레이닝 한다 가죠. 훈련, 교육 이런 얘기입니다. 그래서 employee training 합하면 직원 훈련, 직원 교육. 사내에 있었던 직원에 대해 어떤 정신교육을 시킬 수도 있고요. 그죠? 정보 교육을 시킬 수도 있고 여러 가지 교육을 시킬 수 있지 않습니까? Employee training, 직원 훈련, 직원 교육을 receiving 어떻게 한다고? 받다가 아니고 받는 것 이렇게 한다. 그죠? 그래서 I remind, 나는 꺼린다. 뭘 꺼려? Receiving the employee training, employee training, 직원 교육 받는 것을 꺼린다. 이렇게 되겠습니다. 자, 그 다음에 이 번 봅시다. Miss Long can afford affording prices of the room. 아, 요거는 어, 동명사의 문제는 아니고요. 좀 조심할 필요가 있습니다. 그죠? Can afford, afford. 동명사를 써야 되냐, 일반 동사를 써야 되냐, 이런 얘기입니다. 자, 요건 약간 과 문제죠. 그죠? 자, Miss Long을 주어로 한번 잡아봅시다. Miss Long, Miss Long 씨 주어가 나왔죠. 근데 뒤에 the price of the room 동사가 없잖아요. 그죠? 그러면 문장 안에는 항상 제가 뭐라 그랬습니까? 제 일 교시 우리가 개념하면서 문장 앞에는 주어 하나에 동사가 필요하다. 문의 구조에서 항상 주어와 동사는 필요하다. 이런 얘기를 했습니다. 그죠? 근데 여기서 can afford냐 affording이냐 할 때에 이미 여기서, 그죠? affording은 답이 되지 못한다. 왜? 동명사는 동사에서 유래했으나 품사가 뭐라 그랬습니까? 명사이기 때문에 지금 우리가 필요한 건 뭡니까? 동사가 필요합니다. 이번 문제에서. 그죠? 근데 affording 동명사를 쓸 수가 있다 없다? 여기다 동사 자리에 동명사를 구실 못한다는 거죠. 그래서 동명사를 못 쓰고 오히려 여기서 답은 can afford가 답이 되겠습니다. 자, afford라는 뜻은 afford라는 뜻은 뭐뭐 할 여유가 있다라고 교재에 나와 있죠. 뭐뭐 할 여유가 있다. 그러면 Miss Long can afford the price of the room 이렇게 되어 있죠. 어, 어, 롱 여사는 can afford 뭐뭐 할 여유가 있다. The price 가격을 치를 여유가 있다. Of the room 그 방이죠. 그 방 가격을, price는 가격 아닙니까? price가 높다 낮다. 그 방 가격을 치를 여유가 있다. 그래서 can afford 동사 자리니까 동사가 와야 된다. 동사를 쓸 수가 없다. 동사는 이미 동사에서 와서는 이미 명사화했기 때문에. 자, 그럼 삼 번 Create, creating a pleasant environment for the guest is important. 이 문장에서 뭐가 답이 되겠느냐? 자, 동명사는 어느 겁니까? create입니까? creating입니까? 당연히 creating이겠죠. 그죠? 그래서 create에 ing를 붙이다. creating, create 하면 창조하다 이 말 아닙니까? 그죠? 창조하는 것. A pleasant improve environment for guest 이렇게 되어 있습니다. 그죠? 여기서 좀 for guest, 게스트를 위한 이라는 말은 괄호 한번 쳐볼까요? For guest, 게스트를 위한 괄호를 치면 남는 것은 creating a pleasant environment is important. 바로 넘어갑니다. 그죠? 자, 그러면 해석해 볼까요? Creating, 뭐를 창조해? A pleasant environment, 유쾌한 환경, 쾌적한 환경을 창조하는 것은 is important, 중요하다. 이런 얘기입니다. A pleasant environment, 유쾌한 환경 이런 얘기죠. 그죠? Creating a pleasant environment is important. 유쾌한 쾌적한 환경을 창조하는 것은 중요하다. 이런 얘기, 창조하는 것. 이렇습니다. 항상 이 제가 이 조명, 조명을 위에 연구실 위 조명이 어, 확실하게 집중되기 위해서 제가 늘 차양을 뒷부분을 제 연구실 창문을 내리는데, 아, 이제 뭐 오월도 시작되는 이 마당에 또 여러분들한테 답답하게 차양을 내리는 것보다는 약간 어, 뒤에 창문에 드러난 교정의 푸르른 표정이나마 아, 창문 밖으로 여러분이 감상할 수 있도록 조금 제가 열어놨습니다. 어때요? 조금 낫습니까? 예, 조명은 좀 방해를 받더라도 어, 풍경이 좋아라고 조금 열어놨습니다. 제가. 자, 이런 쾌적한 환경을 creating, 쾌적한 환경이죠. 그죠? 이런 것도 화면상이지만. 그래서 creating a pleasant environment, pleasant environment, 쾌적한 환경을 creating, 만들다 하면 되고, 만드는 것은 is important, 중요하다. 이렇게 해서 동명사에는 동명사는 동사의 수를 쓰나 명사로 쌓인다는 거 다시 한번 강조하고, 그러면서 형태는 동사 원형 플러스 ing 형태를 띠니고 있다. 자, 이런 얘기를 했습니다.
뭔가 별로 안 어렵죠? 동, to부정사보다 설명이 복잡지 않습니다. 자, 그러면 자, 페이지 육십구 쪽에 가서 자, 그럼 동명사의 역할은 명사적으로만 역할을 하는데 문장 안에서는 어느 자리에 들어갈 것이냐? 당연하게 어느 자리에 되겠습니까? 명사가 역할하니까 명사가 들어가는 자리. 대표적인 자리가 뭡니까? 주어 아니겠습니까? 그죠? 대표적인 자리가 주어가 되겠습니다. 자, 그래서 주어 자리에 올 수 있다. 이런 얘기가 됩니다. 자, 육십구 쪽에 예문 한번 봅시다. 문법 설명 이 번의 예문. Walking every day is good for your health. Walking every day is good for your health. 이렇게 되어 있습니다. 그죠? 그래서 every day를 괄호를 좀 쳐주고요. 문장을 단순하게 하기 위해서. 그다음에 for your health를 괄호를 치워줘 봅시다. 유인물에는 제가 괄호를 쳐놨죠. 그죠? 유인물을 미처 어, 다운받지 못한 사람들은 그렇게 하세요. Walking every day, every day를 괄호 치주고 또 is good 다음에 나온 말 for your health를 괄호 치주면 문장은 단순화됩니다. 어떻게 해요? Walking is good 이렇게 됩니다. 세 단어밖에 안 되죠. Walking is good. 자, 해석해 보세요. 뭐겠어요? 너무 쉽지 않습니까? 그죠? Walking은 좋다 이 말 아닙니까? Walking 뭡니까? 걷다가 좋답니까? 걷는 것이 좋답니까? 그렇죠? 걷는 것은 좋다 이렇게 되는 거죠. 그래서 주어 자리, 문두의 동사표는 주어 자리에 이렇게 온다. 당연한 얘기죠. 그래서 별로 안 어렵습니다. 그죠? 자, 그 다음 또 봅시다. 아, 이렇게 동명사는 명사 역할을 하니까 동명사는 명사 역할을 한다. 그죠? 이름 자체가 뭐 동명사니까. 그죠? 명사 역할이니까 대표적으로 어느 자리에 온다? 주어 자리, 얻는 이가라고 말하는 주어 자리에 온다. 그 다음에 두 번째가 어느 자리에 온다? 여기서 지금 보어 자리에도 올 수가 있다. 지금 이 얘기하는 겁니다. 그죠? 보어가 뭐냐? 여러분 또, 뭐, 또 보어가 뭐냐 하면 또 모르죠. 그죠? 계속 반복하겠습니다. 주어 동사 다음에 그 다음 오는 자리야 목적어 아니면 보어 둘 중에 하나가 됩니다. 목적어는 뭐뭐을 뭐뭐를로 세게 되면 그게 목적어고요. 이렇게 세게 되지 않으면 자동으로 뭐다? 보어다. 이렇게 생각하면 좀 단순하게 쉽습니다. 그죠? 즉 동사 뒤에 오면서 을를로 새게 되지 않는 어떤 말, 그게 보어인데요. 이렇게 보어는 품사적으로 뭐가 올 수 있냐면 품사적으로 명사나 형용사가 올 수 있는데 지금 명사나 형용사가 올 수 있다 하니까 뭐 동명사도 당연히 명사니까 이 자리에 올 수가 있다. 이런 얘기가 되겠네요. 그죠? 그래서 주어 자리 외에도 보어 자리에 올 수 있다. 예문 한번 봅시다. 아, my goal is becoming competent translator. 이렇게 있습니다. 그죠? My goal is becoming a translator. 자, competent라는 걸 괄호 치면요. 제 유인물에서는 아예 뺐습니다. 그죠? 단순하기 위해서 competent, 유능한 빼면 my goal is becoming a translator. 어, 저번 시간에 했죠? translator, trans 하면 변화한다, 바꾼다 이런 말을 해서 그죠? transformer, 영화 제목에도 있었다 했죠. 폼을 바꾸는 거. translator는 바꾸는 거, 문자를 바꾸는 거, 즉 번역가 이런 얘기를 했습니다. 자, 내 목표는 my goal은 is becoming a translator. 뭐가 되는 것이다? 번역가가 되는 것이다. 이런 얘기입니다. 그래서 여기서 그죠? 뭐 my goal 해서 주어가 나왔고 Is 동사가 나왔고 그 다음에 뭐가 나왔죠? 그게 뭡니까? 요 보어 자리다 이 말이에요. 주어 동사 다음에 보어 자리. 얼얼로 새기지 않으니까. 근데 여기 뭐가 나왔냐면 become에다가 ing를 붙여서 become에다 ing를 붙여서 becoming 이렇게 되지 않았습니까? become 뜻이 뭡니까? 뭐뭐이 되다잖아요. 근데 되다 그러면 안 되죠. 나의 목표는 이다, 뭐 하는 것이다 이래 되잖아요. 그죠? 나의 목표는 되는 것이다 이런 얘기입니다. 그래서 보어 자리에 올 수 있다. 왜? 명사 역할을 하니까. My goal is becoming a translator. 나의 목표는 뭐가 되는 것이다? 번역가가 되는 것이다. 이렇게 해서 주어 자리에도 올 수 있고 보어 자리에도 올 수가 있다. 이런 얘기를 한 거예요. 자, more exercise. 밑에 일, 이, 삼 번을 또 더 보면서 익숙해져 봅시다. 그죠? 자, 첫 번째 문장. 아, showing shows consideration for others is respectable. 당연히 답은 뭐겠습니까? 동명사 써야 되겠죠. 그죠? Showing consideration for others is respectable. 여기서 for others, 타인을 위해서라는 말 일단 괄호 칩시다. 문장을 단순하게 위해서 for others를 괄호 칩시다. 제 유인물에는 아예 뺐습니다. 그러면 showing consideration 바로 넘어가서 is respectable. Showing consideration 바로 넘어가서 is respectable 이렇게 되겠습니다. 그죠? Show는 보여주는 거죠. Show 한다, show 한다 그러잖아요. 보여준다. Showing consideration, consideration 뜻이 좀 어려우면 육십구 쪽에 단어 콕콕에 있는 것을 밑줄 치고 consideration 뜻은 뭐라 되어 있습니까? 배려 이렇게 돼 있고 respectable 좀 모르시면 뜻이 뭐라 되어 있습니까? 예의 바른 이렇게 돼 있죠. 한번 연결해 봅시다. 뭐를 보여주는 것? Showing consideration을 보여주는 것. Showing 배려를 보여주는 것은 respectable. 예의 바르다 이런 얘기입니다. Showing consideration is respectable. 여기 is라는 주어 앞에 왔으니까 이 showing은 은는이가를 붙일 수 있는 거죠. 배려를 보여주는 것은 이라 했으니까 무슨 자리입니까? 예, 주어 자리에 언제다 이 말 동명사가. 자, 그 다음 이 번 봅시다. 자, Nancy's job is reviewing application. Review application. 뭐가 되겠습니까? 당연하겠죠. 그죠? 자, 보어 자리입니다. 그죠? 비동사 다음이니까 동사 다음에 보어가 오는 거니까. 그죠? 보어는 명사가 와야 돼. 동사가 못 오죠. 그래서 review, 아, ing를 붙입니다. Reviewing application. 이렇게 되겠습니다. 그러면 낸시의 직업은 reviewing application, 지원서들을 검토하다가 아니고 검토하는 것이다. 검토하는 것이다. 이렇게 보어 자리에 오겠습니다. Application은 뜻이 뭐라고 돼 있어요? 지원서. 한번 따라할까요? Application. Application. 예, 검토하다는 뭡니까? Review. Review. 복습하다는 뜻도 있어요. 리뷰한다, 복습하다. 자, 그 다음에 어, 삼 번 봅시다. Changing, change the itinerary will be difficult. 이렇게 되겠죠. 그죠? Will be 동사가 이미 있는 거, 이미 나오죠. 그죠? 동사 앞에는 주어 오는 자리 아닙니까? 그죠? 그래서 동사를 두 번 쓸 수가 없다. 그래서 change 동사 그대로 두면 안 되고 ing 붙여서 changing 이렇게 됩니다. Changing the itinerary will be difficult 이렇게 됩니다. 그죠? Itinerary라는 단어, 단어 콕콕 교재 제일 마지막에 있네요. 발음이 무척 어렵습니다. 한번 따라해볼까요? Itinerary, 아이고, 한 번 읽어가 안 됩니다. itinerary. 아이고, 두 번 읽어가 안 되죠. 세 번. itinerary. 아이고, 어렵다. 한 번 합시다. itinerary. 오케이. 여행 일정이라는 뜻입니다. 해석해 볼까요? Changing the itinerary. 여행 일정을 뭐 하는 것? Changing 하는 것. 뭐 하는 것? Change 하는 것. 바꾸는 것. 이렇게 했죠. Changing the itinerary. 여행 일정을 바꾸는 것은 will be difficult. Easy하지 않을 거다. 어떨 거다? Difficult 할 거다. 이런 얘기죠. 시 어려울 것이다. 이렇게 해서 주어 자리에 오거나 보어 자리에 이렇게 오게 된다 이 말이죠. 동명사는 왜? 동명사, 명사로 쓰이기 때문에 명사 가는 자리는 다 가니까 이런 얘기죠. <clears throat> 자, 그 다음에 넘겨서요. 자, 칠십 쪽에 그렇다면 한 군데 더 남았습니다. 그죠? 주어 보어뿐만 아니라 또 어떤 자리에도 명사가 갈 수 있습니까? 예. 여기 이미 써놨네요. 그죠? 을을로 붙여서 해석할 수 있는 목적어 자리에도, 목적어 자리에도 당연히 동명사가 갈 수가 있다. 세 번째, 어느 자리에 갈 수 있다고요? 어, 어느 자리에 간다고요? 어, 목적어 자리에도 당연히 갈 수 있다는 거죠. 어, 중요한 부분이니까 어, 다시 지우고 어, 앞에 써야 되겠습니다. 지금 어디 한다고요? 페이지 칠십 쪽 합니다. 교과서 페이지 칠십 쪽. 자, 동명사는 명사적 역할을 하므로 주어 자리, 보어 자리, 그리고 또한 더 중요한 거지만 대표적으로 무슨 자리에 온다? 대표적으로 목적어 자리에 올 수가 있다. 이런 얘기입니다. 목적어 자리에 올 수 있다. 자, 칠십 쪽 한번 볼까요? <clears throat> 자, 목적어 자리에 온다 하는 뜻은 또 어렵죠, 여러분. 그게 아니고 해석할 때 을를을 붙일 수 있는 자리, 을를을 붙일 수 있는 자리에 올 수가 있다. 이런 얘기입니다. 예문 한번 볼까요? 교과서에 있는 거. 아, 어, Michael is considering finding a new partner 라고 있습니다. 그죠? Michael is considering 해서 ing가 considering에도 붙어 있고 finding에도 붙어 있어서 여러분들이 혼란스러울 것 같아서 제가 예문을 좀 바꾸겠습니다. 자, 이렇게 조금 쉽게 예문을 바꿨습니다. 자, 그럼 봅시다. 자, 해석해 볼까요? 자, 마이클은 뭐 할 것이다. Will consider 할 것이다. 앞에 consideration 하는 말이 우리가 나왔던 것 같아요. 그게 지금 동사입니다. consider 하는 뜻은 고려하다.
그러면 여기까지 해석해 봅시다. 그러니까 Michael will consider. 마이클은 뭐 할 것이다? 고려할 것이다. 이런 얘기입니다. Michael will consider. 마이클은 고려할 것이다. 예문하고, 책에는 예문하고 다릅니다. 제가 유인물에 바꿔놓은 예문입니다. 아이엔지가 두 개나 있어서 복잡해서 쉬운 걸로 바꿨어요. Michael will consider. 마이클은 고려할 것이다. 이랬습니다. 자, 뭘 고려해요? 무엇을 고려하겠죠? 그래서 요 뒤에 오는 요게 얼얼이 붙는 얘기단 말이에요. 고려할 것이다. 뭘 고려해? Finding new partner. 새 파트너 찾는 것을, 이렇게 되죠. 새 파트너 찾는 것을, 요게 찾는 것을 이란 말이 붙죠. 그래서 뭐 얼얼을 붙는 자리가 무슨 자리다? 목적어 자리다. 이렇게 온다는 거죠. Michael will consider. 그죠? 마이클은 주어고, 그죠? consider는 동사고, 요게 플러스 목적어 온다 이 말입니다. 찾는 것을, 새 파트너 찾는 것을 고려할 것이다. 그래서 목적어 자리에 올 수 있다. 이런 뜻이다. 이해되십니까? 오케이, you got it. 자, 그래서 이렇게 이제 오게 되는 건데요. 자, 그래서 어 근데 여기서요, 지금 아, 유인물엔 별표 중요하다 별표 놨어요. 뭐냐면 어, 교재의 칠십 쪽 인풋은 이 번인데, 이 번인데요. 동명사만을 목적으로 취하는, 아, 이 번이 아니고 그게 따로 동명사를 목적으로 취하는 동사하고 단어 한 여섯 개를 정리해 놨죠. word list가 있습니다. 그 별표해 두십시오. 동명사만을 목적으로 취하는 동사. Consider, ing, consider하고 finding 붙었죠. 그죠? 음. 이게 무슨 뜻이냐면 어떤 문장 안에서 consider라고 하는 동사가 이렇게 등장을 했어요. 여기 주어 나오고. 그 다음에 플러스 목적어가 따라 나오겠죠. 그죠? 나는 무엇을 고려한다. 이 목적어가 따라 나오는데 이 목적어 자리에, 이 목적어 자리에 문제가 이렇게 나오면 A, to 어쩌고 나오고 B, ing 이렇게 나오면 어느 걸 써야 된다? 예, 동명사 이걸 동그라미 쳐야지 to 분사를 쓰면 안 된다. 지금 이 얘기하는 거예요. 자, 목적어로서 아이엔지형만을 목적으로 취하는 동사 consider 유들이 있는데 그 단어 지금 여섯 개를 이 동사 여섯 개 동사를 지금 소개하고 있다는 말입니다. 여섯 개 동사. 책 한번 볼까요? Consider 고려하다, avoid 피하다, suggest 제안하다, keep 계속하다, enjoy 즐기다, deny 부인하다, 그 다음에 postpone 연기하다, mind 꺼리다. 이렇게 mind 나왔죠, 그죠?
Recommend 추천하다. 이 여섯 개의 단어 더 있지만 어쨌든 기본적으로 이 여섯 개의 단어가 요 자리에 주어 다음 동사 자리에 오면 이 단어들이 목적어를 뒤에 취할 때 이 목적어의 형태가 to 부정사는 받을 수가 없고 오로지 뭐 ing 동명사 형태만을 받도록 그렇게 정해져 있다 이 얘기입니다. 있다 이 얘기입니다. 자, 예를 들면 이 말이 참 어렵게 느껴지면 예를 들면 보세요. 자, 그 exercise 일 번 한번 보세요. I avoid making 동명사 형태가 맞냐? To make to 부정사 형태가 맞냐? 이렇게 묻고 있거든요. 근데 여기에 여섯 개의 word 중에서요. 목적으로서 동명사를 취하는 동사를 하면서 그게 보면 avoid가 포함되어 있어요. 피하다는 avoid. 그럼 avoid 하면은 목적으로서 to 어쩌고 쓰면 안 되고 ing를 써야 된다 이 말입니다. 그래서 I avoid making 요게 동그라미 쳐야 되는 거예요. I avoid making minor errors at work. 나는 피한다 making minor error. error 하면 실수죠. 그죠? 어, 마이너리그, 메이저리그 말고 마이너리그 하면 밑에 등급이잖아요. 그러니까 사소한 에러를 만드는 것을 피한다. 이렇게 된다는 거예요. 된다는 거예요. 이 번에 볼까요? 바로 exercise 바로 customer kept. keep의 과거형은 keep, kept, keep, kept, kept거든요. 자, 위에 동명사만을 목적으로 가지는 동사 중에서 계속하다는 뜻은 keep 있죠. 그럼 keep 나오면은 목적으로서 to 형태는 쓰면 안 되고 ing를 써야 된다. 그래서 kept requesting 하고 여기에다 동그라미를 쳐야 된다. 이 말입니다. 다시 정리하겠습니다. 그죠? 다시. 동명사는 목적어 자리에 올 수가 있는데, 올 수 있는데, 어떤 동사들은 오로지 이렇게 동명사만을 목적으로 취하지 to부정사를 목적으로 취할 수가 없다. 뭐 여섯 개다. 한번 더 합시다. Consider, 알겠습니까? Avoid ing, suggest ing, keep ing, enjoy ing, deny ing, postpone ing, mind ing, recommend 다음에 ing 이렇게 붙는다는 거예요. To do 이렇게 붙는 게 아니라는 거죠. 자, 중요한 부분이니까 여러분 별표해 두시기 바랍니다. 예, 조금 쉬었다가 이 분 하도록 하겠습니다.